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제네시스 GV80 운전석 분해하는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처음에는 이게 이제 요 머리 부분을 요, 요 보시겠습니까? 요거 눌러주시고 이렇게 빼고, 요거부터 먼저 빼고, 그 다음에 일로, 그 다음에 이제 벨트를 풀어줘야 됩니다. 요 벨트 푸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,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까? 요거를 여기 보시면 요, 요 버튼 하나 보이시죠? 이걸 눌러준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요거 한번 볼, 자동차 시트를 보면 네 방향으로 이렇게 체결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앞뒤로 네 방향이 체결이 되어 있는데, 자, 요것도 일자 드라이버로 뚜껑 살짝 이렇게 열어줍니다. 열어주고, 복살, 어. 여기 보시면, 네, 요 복살 십, 네, 십짜리가 있는데 요거 맞게끔 복살 여기 보시면 십사 밀리미터입니다. 십사 밀리미터로 이용하시면 되고, 이렇게 풀어주고, 어. 자, 반대편도 똑같이
이건 좀 잘라야겠다.
잘라도 돼요. 네, 어차피 뭐. 자, 앞쪽을 다 빼줬으면 전동 시트 이용해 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쭉 당깁니다. 당겨서, 자, 이제 자, 뒤에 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있습니다. 요거는 앞에 거랑 다르게 이렇게 당겨 주시면 여기 빠지는 구조입니다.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밀어 주시면 여기 빠지는 구조고요. 자, 요것도 똑같이 요렇게 풀어주시면 일단 어, 네 방향 어, 나사는 다 이제 풀었습니다. 시트를 이렇게 조정하시고 시트가 나올 수 있게끔 조정하신 다음에 요 밑에 여기 보시면 연결된 이제 체결된 어, 아 그래 배선들이 있는데 보시면 여기 케이블 타이가 두 개 묶여 있습니다. 요거는 그냥 가위로 잘라 주시면 되고요. 하고 오. 자르실 때 선 안 자르게 조심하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순서대로 이렇게 뽑아 주시면 됩니다. 이러면 어, 네, 빼주시고, 이러면 이제 시트 분리는 끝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.